차트 얘기를 잠깐만 할까요? 나스닥은 요 오십이 주 이동평균선 위로 올라왔어요.
저희 그때 올라갈 거다 얘기했었는데.
네. 일단은 나스닥은 또 이렇게 말하면 또 뭐라는데, 아무튼 그냥 말씀드렸던 대로 가고 있는 건데, 일단 여기 바닥 찍었을 때 중심선까지는 반등을 하고, 근데 이제 여기서 뚫고 올라가느냐 떨어지느냐가 굉장히 중요했거든요. 근데 이걸 뚫고 올라갔다. 뚫고 올라가면 최소 일 년은 올라가요. 보면 뚫고 올라가면 요만큼, 이게 이제 하나가 주봉이고 여기가 이천이십일 년, 여기가 이천이십이 년이거든요.
음.
얘도 뚫고 올라가서 이천십구 년, 이천이십 년이니까 그래도 일 년은 올라가는 거예요.
음.
얘도 마찬가지고 뚫고 올라가면 일 년 올라가. 그래서 저는 아마 내년 중간 선거까지는 나스닥이 그냥 계속 오르지 않을까. 물론 중간중간 이런 조정들은 있겠죠.
음.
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이 주 이동평균선 지지받으면서 올라갈 가능성은 꽤 높아 보인다.
음.
어느 기간 동안 최소 일 년.
월가에서도 비슷한 얘기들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
하지만 제가 제일 먼저 얘기했습니다.
<laughs> 이렇게 어필하는 거 좋아요.
네. 제 X에다 올렸거든요. 하단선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추가 떨어져서 꼬리를 달 수는 있지만 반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구간, 볼린저 밴드 중심선까지는 반등하고 떨어지다.
음. 음.
떨어지더라도. 그래서 이때 차트가 보면 여기에 있을 때 제가 얘기했거든요.
아하. 알겠습니다.
이때 당시 경제방송국에서 다 떨어진다고만 얘기했을 때, 더 떨어진다, 망했다, 약간 이런 얘기만 나왔을 때, 네, 아무튼 그냥 어필 한번 해봤습니다, 여러분.
어. 조정이 왔다. 아, 어필해야죠. 어필해야 돼요. 그런 시대라고요.
<laughs>
어필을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.